아멘. 우리 한번 제목을 따라서 해봅시다. 어, 시작. 내가 누구인가 알고 있는 일꾼. 다시 내가 누구인가 알고 있는 일꾼. 네. 우리 안수 집사님들 에, 이것저것 사역하시는 게 참 감사한데, 특히 사실 오늘 같은 날은 무지하게 춥잖아요. 그렇죠? 안 추신가 봐. <laughs> 얼마나 추워요. 근데 이 추위에 밖에서 차량 안내하시는 그 모습 보면, 물론 뭐 어느 곳에 사역을 하든지 다 소중한 사역인데 그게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또 이렇게 차량 안내하다가 수고하십니다. 집사님 때문에 행복합니다. 이렇게 인사해주면 안수 집사님들 되게 행복하지요. 근데 또 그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사람은 그러잖아요. 차 좀 빨리 빼주세요. 네. 그리고 차가 안 빠진다고 막 안수 집사님들한테 손가락질 하시고, 그래도 안수 집사님들은 천사처럼 다 그냥 웃으면서 해야 되잖아요. 어쩔 수 있어요. 내가 지금 주님의 일을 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같이 화낼 수도 없고 그냥 환히 웃어야 되는데 그게 어디 쉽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모든 사명을 감당하시는 것 보면 너무 감사해요. 우리 안수 집사님들이 있어서 행복합니다. 한번 같이 해보실래요? 시작! 네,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 어느 어, 무엇을 제가 이렇게 좀 보다가 언뜻 생각나는 게 있는데, 그 어떤 자매가 너무 이제 얼굴이 환하게 행복하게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누가 와서 물어봐요. 어떻게 자매는 그렇게 행복하냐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렇게 말해요. 나는 다섯 살 때 우리 아버지를 아버지와 헤어졌습니다. 그런데 다섯 살 때 아버지가 헤어질 때 이렇게 말했대요. 아버지가 꼭 돌아오마. 아버지가 꼭 돌아오마. 그 다섯 살 때 한 이야기를 가슴에 꼭 간직하고요.
자기는 아버지가 돌아올 때 어떻게 웃을까? 그러면서 맨날 웃음을 연습했대요. 아버지가 돌아올 때 그 행복한 것을 연습했대요. 그러다 보니까 이미 자녀가 이제 컸는데, 자매가 컸는데도 늘 그 행복한 얼굴을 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렇게 행복한 얼굴을 하냐? 아버지가 돌아올 것을 생각하면서 늘 나는 정말 힘들었거든요. 아버지가 없어서. 그런데도 아버지가 돌아올 것을 생각하면서 항상 행복한 얼굴을 연습했더니 그냥 행복하게 됐대요. 우리 안수 집사님들 차량 안내하시고 막 힘들어도요, 주님 돌아오신다고 했어요, 안 했어요? 했어요, 안 했어요? 반드시 돌아오신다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그 반드시 돌아오실 주님 만날 생각하면서 주여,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보자. 그러면서 그냥 얼굴을 행복하게 하시면 이 근육도 얼었다가 다 녹아질 것 같아요. 아멘. 우리 안수 집사님들이 앞에서 봉사하고 이렇게 앞서 있기 때문에 안수 집사님들의 그 웃는 행복한 얼굴은 많은 성도들에게 큰 기쁨을 줄 수가 있습니다. 나는 이명박 대통령, 사람들이 이렇쿵 저렇쿵 말해도 참 귀한 게 있잖아요. 안수 집사님 시절에 항상 일부 예배만 나오셔서 차량을 안내하셨다고 그래요. 어쩌면 일부 예배 나와서 차량 안내하는 게 더 어려울 수 있어요. 늘 새벽에 나와서 서울시장 근무할 때도 그렇게 하셨대요. 그 나와서 그 안내하는 것이, 그분이 그런 얘기를 내가 간접적으로 들었어요. 자기는 안내하면서 내가 겸손해지게 됐고, 안내하면서 장로가 됐고, 안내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축복은 이루 말할 수 없어요. 우리 안수 집사님들께서도 그것을 불평보다는 정말 하나님이 주신 큰 기쁨으로 여기시고 우리 자랑도 안내하시고 또 이곳저곳에서 봉사하는 우리 안수 집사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려면 그렇게 되려면 나를 알아야 돼요. 누구를 알아야 돼요? 나를 알아야 돼요. 근데 사람들이 보면 다른 사람은 알기 쉬운데 나를 알기는 참 어렵더라고요. 다른 사람들을 알면서 당신 이거 틀렸어? 저거 틀렸어? 당신 왜 이래? 이렇게는 참 잘하는데 나를 알기는 너무 힘들어요. 저도 사실 너무 부끄러운 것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내가 한때는 이런 생각을 하면서 목회했던 것이 제일 부끄러워요. 나는 준비된 목사로 생각하고 그렇게 목회했던 그 시절이 그렇게 부끄러울 수가 없어요. 사실 지나놓고 보면 아무것도 아닌 나였는데 나는 그래도 준비된 목사야. 그리고 다른 사람, 다른 목회하는 것을 다른 사람을 볼 때는 왜 그렇게 많은 것들이 보여지는지 몰라요. 근데 사실 하나님께서 세월을 흘러가면서 때로는 연단도 시키고 고난 광야길을 걸어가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뭐냐면, 석순아, 네가 누군지를 제대로 알았으면 좋겠다. 네가 누군지를 제대로 알았으면 좋겠다. 우리 안수 집사님들과 성도님들이 모두가 한결같이 내가 누구인지를 알고 일꾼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도대체 내가 누구냐는 거예요. 따라서 한번 합시다. 나는 진흙이다. 같이 합시다. 나는 진흙이다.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진흙이 무슨 일을 하겠어요? 진흙이 무슨 일을 하겠어요? 진흙이 일을 한다면 사람들을 다 그 웅덩이에 빠뜨리는 것밖에 더 하겠어요? 진흙이 존재하고 있으면 모두가 다, 다 힘들어져요. 근데 나는 진흙인 거예요. 내가 내 힘으로 무엇을 하게 되면 사람들을 다 웅덩이에 빠뜨리는 것이고, 진흙이 진흙으로 일을 해봐야 아무것도 되어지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진흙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더라는 거예요. 그건 결국은 사람들이 다 이렇게 생각해요. 내가 일하면 모든 걸 다 될 줄 알지만 진흙은 할 수가 없어요. 진흙은 도저히 아무 일도 감당할 길이 없습니다. 믿으십니까? 믿으십니까? 진흙은 아무 일도 할 수 없어요. 그러면 결국은 이 진흙이라는 진흙은 어디에 올려져야 일이 조금 시작되냐면 진흙은 농로 위에 올려져야 합니다. 따라서 합시다. 나는, 나는 농로 위에 올려진 나. 내가 농로 위에 올려져야 그게 그래도 일이 조금씩 뭔가 다듬어지고 일이 됩니다. 그럼 결국은 교회 안에서도 세상의 생각으로 세상의 방법으로 그렇게 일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그래서 가끔가다 이런 얘기를 해요. 목사님, 세상은 이런데 왜 교회는 이렇습니까? 세상은 이렇게 일하는데 왜 교회는 이렇게 일을 하고 있습니까? 그러면서 세상을 끄집어서 교회 안으로 가지고 오려고 하는데, 그건 세상에서 하는 일이고 우리 하나님의 일만큼은 진흙은 진흙으로서 아무 가치가 없어요. 진흙만 남아있으면 아무 일 못해요. 저는 최근에 자꾸 제 마음 가운데 그런 생각을 줘요. 우리 교회들이 너무나 세상의 프로그램들을 너무 도입해서 심지어는 아니 왜 그렇게 교회가 하는지 모르겠어요. 텔레비에서 하던 것을 교회로 도입하고 왜 교회가 그렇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건 세상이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이번에도 제가 뭐 이틀밖에 안 는 청소년 집회인데 제가 청소년 집회하는 걸 보면서요, 너무 제가 감동이 됐어요. 세상에 중학생, 고등학생을 모아놓고요, 상상할 수 없는 일을 하는 거예요. 나도 그냥 겁이 질려요. 왜냐하면 아니 학생을 놓아놓고 새벽 기도해야지? 그것도 교회에서 하기 때문에 애들이 어디서 자냐면 이 추운 겨울에 교회 교육관에서 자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교회 교육관에 자면서 애들이 새벽 기도하죠. 그 다음에 아침 먹고 아홉 시에서부터 열두 시 반까지 딱 십 분 쉬어요. 그리고 말씀 찬송밖에 없어요. 기도밖에 없어요. 그리고 점심시간 딱 한 시간 주고 나서 그리고 한 시 반부터 또 찬양이 들어가서 두 시에서 다섯 시까지 말씀 기도밖에 없어요. 그리고 잠시 저녁 먹고 쉬었다가 저녁에 또 그렇게 해요. 근데 나는 생각이 안, 이게 상상이 안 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니 저 아이들을 놓고 제가 견딜 수 있을까? 그런데 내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애들이 거기서 고꾸라지는 거예요. 세상에 사오백 명 되는 아이들이 거기서 거기서 하나님 앞에 고꾸라지는 거예요. 근데 보세요. 요즘은 교회가 전부 다 세상적인 프로그램만 다 도입하는데 그럴싸하거든요. 아, 들으면 애들이 그럴싸하는데 변화된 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냥 진흙덩이인 거예요. 그대로 진흙덩이에요. 제가 십이월 마지막 주에도요, 정말 제가 너무 행복했어요. 백석대학이면 장총장님이라고 하는 분이 우리 교단 출신이세요. 그런데 신학생들만 엠디비 학생 대학원생들만 천 명이 넘더라고요. 근데 그 천 명을 놓고 가장 바쁜데 십이월 마지막 주에 집회를 하는데요. 제가 갔더니 그래, 프로그램 좀 주세요. 제가 그랬어요. 그랬더니 뭐라고 하냐면, 목사님 프로그램이 없어요. 그래. 나는 신학교에서 그 프로그램이 없다는 이야기를 처음 들어봤어요. 프로그램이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요? 목사님, 아침 새벽 오는 목사님이 말씀 증거하는 것만 한 시간 반, 오전에 말씀 증거하는 것만 두 시간, 오후에 말씀 증거하는 것만 두 시간, 저녁에 말씀 증거만 두 시간, 그리고 앞뒤로 찬양과 기도가 조금 있습니다. 이게 다요. 나는 그런 신학교가 있는 게 너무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러면서 장 총장님이 그 얘기를 해요. 목사님, 지금 신학교는요, 머리는 무지무지하게 커져 있는데 모두가 다 실제 하나님을 만나는 일들은 너무 거리가 멀어졌어요. 그래서 여름과 겨울을 집중적으로 이박 삼일을 한 강사를 모셔놓고 그냥 이박 삼일 아무것도 하지 않아요. 밥 먹고 기도하고 찬양하는데, 내가 볼 때는요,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어요. 사실 세상에 있는 진흙덩어리 갖다가 아무리 별 프로그램 다 해도요. 그런데 또 하나 감사한 게 있더라고. 세상 프로그램이 없으니까 돈이 안 들어가. 돈 들어갈 게 없어요. 근데 세상 프로그램을 해보세요. 재정도 얼마나 헛된 대로 많이 쓰는지 몰라. 쓸데없는 재정을 그렇게 쓰는데 결국은 다 진흙이야. 끝나고 나면 다 진흙이야. 우리는 진흙덩이요. 어디 위에 올려져 있어야 돼요? 농로 위에 올려져 있어야 돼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과 붙어있지 아니하고 일을 해봐야 다 진흙일 뿐이에요. 아멘. 말씀과 붙어있지 않고 일을 해봐야 전부 다 진흙이에요. 머리 좋고 세상 가진 것 많고 세상의 지식을 다 갖추고 있어도요, 하나님의 말씀의 농로 위에 그 말씀과 붙어있고 예수님과 붙어있을 때 그때 하나님의 일은 이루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안수 집사님들이 정말 사역이 너무 아름답게 하시는데, 정말 아름답게 되기 위해서는 열심히 봉사하고 열심히 일하는 것도 소중하지만 어디 위에 있자고요? 농로 위에. 영원히 변치 아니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반석 위에, 그 말씀 위에서 항상 거기 위에서 일을 하실 때 그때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말씀 위에 붙어 있는 게 도대체 뭡니까? 원래 안수 집사의 직무는 이렇게 있었습니다. 집사는 당회의 지시를 받아 봉사하고 구제하는 것. 이렇게 헌법에 써 있어요. 농로위라는 것은 예수님의 그 반석 위에서도 일을 해야지만 교회에서는 반드시 당회의 지시를 받아야 돼요. 아멘. 그냥 여기서 저기서 그냥 내가 생각나는 대로 일을 해보세요. 여기저기 다 진흙덩이밖에 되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의 반석 위에, 교회에서는 당회의 반석 위에서 거기에 위에서 지시에 따라서 봉사할 때 그게 바로 농로 위에서 존재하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따라서 합시다. 나는 진흙이다. 두 번째, 나는 농로 위에 있는 진흙이다. 그걸 항상 잊지 마시자고요. 그래서 농로 위에서, 말씀의 반석 위에서, 말씀의 반석 위에서. 아멘, 아멘. 그 다음에 세 번째, 우리 한번 따라서 합시다. 나는 농로 위에 하나님의 손이 머물러 있는 나. 네. 자, 농로가 있습니다. 그 농로 위에 진흙이 딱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손이 늘 그걸 만져주고 있어요. 아멘. 그래서 나는 사실 그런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내가 이 일을 하다가 때때로는 실수할 수 있어요. 그런데 농로 위에만 있고, 그리고 성령이 늘 그 위에 만져주고 있으면 실수까지도 하나님이 고쳐주세요. 하나님이 더 합력해서 선을 이루게 하신다 그 말이에요. 즉 내가 진흙이고 나는 농로 위에 있으면 성령께 의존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의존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손이 나를 만져주지 아니하면 우리는 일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 농로 위에 있는 사람들은 같이 합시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기도하며 사역하자. 아버지, 당신이 나를 도와주세요. 나를 붙잡아 주세요. 나를 만들어 주세요. 하나님이 만들지 아니하면 우리는 일할 수가 없습니다. 아버지께서 만들어 주세요. 즉 말씀의 농로 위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기도의 손길을 구하며, 하나님의 손길을 구하며 하나님의 사역을 할 때 시간이 쫙 다 흘러갔어요. 흘러고 나면 너무너무 아름다운 작품이 거기서 나와요. 누구의 작품이었어요? 하나님의 작품이었어요. 그래서 그 아름다운 일들을 다 이루어놓고 너무 아름다운 작품을 하고 난 후에 그 입에서 뭐라고 하냐면, 안수 집사님으로서 삼십 년 일을 하고 나서 그 후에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와서 우리 안수 집사님 너무너무 삼십 년 동안 멋있게 수고하셨습니다. 권사님 사십 년 동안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그때 이렇게 고백하거든요. 하나님의 작품이었습니다. 아멘. 혹시 우리 안수 집사님들 삼사십 년 일하시고 난 후에 제가 몰라줘도요, 서운해하지 마세요. 왜? 삼사십 년 일하시고 난 후에 그 삼사십 년을 너무 아름답게 쓰임받게 하신 거 누구의 작품이었어요? 하나님 작품이었습니다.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세상은 몰라줘도 우리 아버지가 알아주시고 아버지께서 이렇게 나를 예쁜 작품으로 한 해, 이 해, 이태, 삼 해를 흘러가면서 만들어주신 그 은혜, 아버지 영광 받아주세요. 아멘. 우리 일어나 안수 집사님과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나는 뭐요? 진흙. 나는 뭐요? 농로 위에 있는 진흙이다. 그래서 나 혼자 일을 하면 다 세상 일이에요. 진흙덩이에요. 그러니까 반드시 우리는 예수님 위에서 말씀에 붙잡혀서 사역하자고요. 아멘. 그것은 곧 교회 안에서는 당의 지시를 받고 목사님이 말씀하는 지시를 받고 사역하면 틀림이 없을 거예요. 아멘. 그리고 나는 농로 위에 있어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진흙이에요. 아멘. 그래서 반드시 하나님 앞에 뭐 하면서 사역하자? 기도하면서. 아버지의 손이 필요합니다. 아버지가 만들어가 주세요. 아버지가 이끌어가 주세요. 그래서 삼사십 년 지난 후에 너무 아름다운 작품이 되었을 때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하나님의 작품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작품이었습니다. 아버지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이렇게 영광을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